얘가 떨어질 때 그걸 하는 거야. 그럼 얘가 잡고 던지는 거야. 그거네. 아닐 수도 있어. 그냥 점프해서 여기로 가서. <clears throat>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예. 저 내려올 때 한 번에 가는 거다. 한 번에. 이건 타이밍이야, 타이밍. 지금이야! 야! 가자! 이게 타이밍이, 예. 아, 다시 합니다. 다시 합니다. 여기서 해보자, 여기서. 여기서 가면 더 빨리 갈 것 같습니다. 좋아, 좋아. 가라, 울트몬! 야, 잡았냐? <laughs> 야, 잡았냐? 잠깐만. <laughs> 이게 아닌가? 아니면, 아, 그거네. 이거네. 이걸 부수는 거야. 그래서, 형? 형, 살려서 아, 그거다, 이거다, 이거. 이거다, 이거. 뽀개고, 떨어지고, 띵 하는 거다. 예. 그렇지. 완벽해. 소데스네. <laughs> 소데스네. 속가. 저까지. 그러면은 생각을 좀 해보자. 머리를 좀 굴려볼까나? 아니면 얘가 갈 때 던져주는 거네. 아! 아, 이게 빨리 가는 거다. 오케이, 뭔지 알겠어, 뭔지 알겠어. 이게 빨리 가는 거야, 빨리 가는 거. 그래서 얘가 던져주는 거, 이렇게. 와! This is 이거다. 됐죠? 이거죠, 이거죠? 예. 이거네요, 이거. 여기서. 아, 형! 아! 맞네. 던져주는 거 맞네. 역시. 다시, 다시, 예. 형! <laughs> 아, 알겠어. 날아갈 때 점프하면 더 빨리 갈 수 있다, 이거? 예. 야! 야, 이건 개뽀록인데, 이거는? 이건 개뽀록 예상되는데? 아, 미친, 어디 가는 거야? 아이씨. 아이, 맞아, 맞아. 맞는데, 잘해야 돼, 잘. 아, 안 돼, 안 돼! 아, 형! 형! 씨발! 아, 이게 한 끗 차이야, 이게 한 끗 차이.
아, 형, 아, 밟아야지! 허허. 와, 진짜 어렵다, 이거. 아니면 그건가? 내가 밟고 형이 만나서 던져주는 거지. 예, 맞아. 아닌가? 그래, 야, 맞는 것 같기도 하고. 내가 가면서 형을 만나는 거지, 여기서. 아, 이건 아니다. <laughs> 이건 아니야. 제가 날아가면서 뭔가 해야 될 것 같은데. 예. 저 발판 없으면 될 것 같지 않냐, 저거? 저 발판 없으면 될 것 같은데. 예. 아, 내가, 아, 형, 아, 그게 아닌데요? 야, 아니면 그냥 내려갈 때 내가 한번 날아가 보자. 내가 날아가 보자. 예. 지금이야! 오! 아, 미쳐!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어. 형 던져요! 야! 점프키 누르고 있었거든. 아. 갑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타이밍 일단은 줄였어. 타이밍 줄였어. 아마 타이밍. 가요! 야! 됐어! 와! 훗! 어? 훗? 어? 어? 아, 이거는 그러면 여긴가? 어? 이거 왼쪽에 길 있다. 왼쪽에 여기에. 아, 왼쪽에 길 있어. 여기에. 못 가는 거야. 가버려! <laughs> 아, 왼쪽으로 한번 해볼걸. 아유. 형 가요! 야! 맞아. <laughs> 아, 자꾸, 야, 아, 우물쭈물하면 안 돼. 우물쭈물하면 안 돼. 저 위 넘어가는 방법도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저기까지 내가 갈 수 있나? 저기 여기까지 어떻게 가? 달려서? 에이. <laughs> 아, 개빡쳐. 아, 개빡쳐. 아, 개빡쳐. 아유, 이게 우물쭈물하면 안 되는데. 우물쭈물하다 그럴 줄 알았지! 다시 간다, 다시. 예. 샷! 아! 저 위에서 던져야 돼, 위에서. 위에서 던져야 돼. 거북이 아니야, 거북이, 잠깐만. 아, 몸이 발판 안 밟는다. 아, 존나 빡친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니, 할 수 있어. 아니, 그게 아니라, 이 새끼야. 아우, 빡대가리야. 타이밍 좀 잘해봐, 타이밍. 타이밍 좀 잘해봐. 훈수 두지 마, 훈수. 아, 우물쭈물 할 때 처지는 거 개빡치다, 진짜. 상상 이상인데?
좋아. 한번 이거 목숨 버릴 거야. 어쩔 수 없어. 못 가, 여기서. <laughs> 못 가. 여기 왼쪽 한번 점프해볼게. 좆됐다! <laughs> 야, 여기 오는 거 아니야. 이건 줄 알았지만은 아니야. 이게 <laughs> 다른 거야, 다른 거. 여긴 줄 알지만 아니야. 아. 조졌네, 이거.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laughs> 여기 위에 못 가, 여기. 뭘 이제 알았으면 경험하니까 알지. 경험을 해보면서 알지. 경험 모르는, 안 해봤는데 뭐 알면은 그건 훈수지. 큰일 났네, 이거. 이게 뭐 있나? 이게 뭐 있나? 아, 근데 이거 하면 죽이는데? 다시 해보자. 거북이 있는 이유가 있을 텐데. 거북이는 일회용인데? 어? 어? 잠깐만. <laughs> 잠깐만. 근데 이거에서 뭐 달라지는 거 있나? <laughs> 이거에서 뭐 달라지는 거 있나? <laughs> 다시 해보자. 어떻게 했지? 오! <laughs> 아이씨. 아! 아, 안 보이네. <laughs> 이거 안 보이잖아. 형. 아, 형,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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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가지마요. 형, 가지마요. 형, 가지마요. <laughs> 아이씨. 아유. 아니야, 거북이 아니야, 이거. 거북이는, 거북이 있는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 이거. 그래, 거북이 이걸로 못해. 아, <laughs> 이거만 하네, 진짜. 아니야. 다시 한번, 아니, 해보자. 아까 거기 해보자. 여기 한번 해보자, 여기. 여기 한번 해보자. 아, 다시, 다시. 뭔가 있을 거야. 거북이는 아니야. 예. 훈수 두지 마, 훈수 두지 마. 아, 자꾸 이 와리가리 끝에서 개빡쳐. 어? <laughs> 방금 좋았는데? 아! 아! 의미 없는 죽음 개빡친다, 이제 되니까. 아. 아! <laughs> 방금은 그냥 오류 같다, 오류. 아! <laughs> 처음에는, 아, 내 키네요. 187입니다, 여러분들. 몸무게만 갖추지 말고 제 키도 좀, 예. 뭐, 그냥 가버렸네요, 예. 아!
차! 아! 아! 열어! 열어! 열라고! 아! 아! 훈수 두지 말라고. 씨발 숲 피해 바람이 부는구나, 이 씨발 새끼들아. 피해 바람이 부는구나! 아니야, 혹시 몰라. 앞으로 쭉 가면은 뭐 달라질 수 있어. 앞으로 쭉 가보자. 야! 그래. 근데 얘를 가둬서 도대체 뭘 어쩌란 말이야. 아니, 니들 훈수는 지금 쟤를 가두라는 거잖아, 그지? 오케이, 아, 잠깐만. 왼쪽 하자, 왼쪽. 오른쪽 말고 왼쪽 하자. 예. 여기서 가둬. 가둬서 우쩌라고. 어? 가둬서 우쩌라고. 아, 가둬서 도대체 우쩌라고. 개빡치네, 진짜, 씨. <clears throat> 그래, 뭐, 아까부터 척 가더라고 예엠병 하더니 가둬서 뭐 어쩌라고. <laughs> 씨발. 야, 그러면은 내가 볼 때 저기 넘어가는 거야. 맵 넘어가는 거야. 고양이 마리오 알죠, 여러분들? 이 게임은 저 오른쪽 맵 끝에 저기 넘어가는 거야. 근데 저거를 갈 만한 이게 있나? 저거를 어떻게 가지, 저기를? 어? 어? 그래, 이렇게 어떻게 하는 거지? <laughs> 저거 어떻게 한 거냐, 이거? 어. 얘가 계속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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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아, 자꾸 열로 오냐고! 아, 아, 야. 아. <laughs> 아. 이게 한 번 더 잡으면 될 것 같은데, 그지? 걔가 한 번 더 잡으면은 될 것 같아. 한 번 더 잡으면은. 씨. 아, 한 번 더, 아, 야, 200이래, 와. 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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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뭔, 왜로 가? 공략이 어쩌, 내가 일은 공략합니다. 일은 공략하는데 일은 에바죠. 예. 안 걸리니까 훈수지. 그냥 훈수하지 말라고 닥치고. 야, 이게 설마, 야, 설마 이런데 되지 않을까, 이런데? 이런데 한번 서보자. 저 맨 왼쪽만 꺼지는 거야, 사실은. 아, 잘못, 잘못, 잘못. 여기 한번 서보자, 여기에. 던졌는데, 아, 되려나, 이게? 근데 던지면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아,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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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이거 안 된다. <laughs> 근데 이게 던졌는데 안 됐는데, 이거? 아! 아, 다시 해보자. 다시 해보자. 아! 올라가고, 맞아. 올라가고, 먼저 올라가. <laughs> 먼저 올라가자. 예. 아, 먼저 올라가서? 아, 뭐, 내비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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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야! <laughs> 아, 개빡! 오, 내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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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비. 아, 유튜브 진짜 병신들 진짜 많네. 아니, 아, 잠깐만, 밴 좀 할게. 하지 말라는 말을 하지 마라, 얘들아. 진짜 제일 더러워지는 게 싸우는 병신들이지만, 아이고, 병신들 싸우고 있네. 쯔쯔쯔쯔. 이런 것들 더 흐리는 거야. 아, 자, 숙청 좀 하겠습니다. 아이고, 하지 말라는 말을 하지 마라, 좀. 아, 진짜. 아유. 자기는 방관한 척 하면서 니 본인이 물 흐리는 걸 몰라. 하지 말라는 말 하지 마라. 지적질 하지 마. 아, 야, 근데, 야, 알겠다. 야, 이건 지적 한번 해줘. 예. 얘들아, 이건 지적 좀 해줘. <laughs> 얘들아, 이건 지적 좀 해줘. 얘들아, 이거 어떻게 되냐? <laughs> 얘들아, 여기 좀 알려줘봐. 아, 답답하다. 아, 여기는 좀 알아야겠다. 어떡할까, 이거, 얘들아. <laughs> 어떡할까? 아는 사람만, 모르는 사람 영어로 주고, 아래로 가는 거 맞아요. 진짜? <laughs> 진짜? 아, 됐어? 오케이, 알았어. 그거면 돼. 그러면 돼. 아, 뭐야? 저 아래로 내가, 아래 아닌 것 같다니까. 이제야 알았네. 이제야 알았냐고 존나 뭐라더니. 와, 뭐 결국 맞았네? 참나. 와. 야, 이거 아래 아닌 것 같으니까. 이제야 알았네! 빽! 하더니. 와, 맨.
와, 상상한 진짜 어마무시한 빡대가리 됐으네. 호호. 위도 가는 거 맞아. 뭔 위도야. 위도니. 아, 죄송. 기다려, 기다려. 올라가, 던져. 실패해. <laughs> 아래 위 둘 다 돼? 오케이, 알았어. 오케이. 아래 둘 다 된다고? 오케이, 알았어. 아! 일단 밑으로 가보자. 나 위 못 가겠으니까 밑으로 먼저 가보자. 예. 됐어. 가, 던져! 야! 야, 근데 <laughs> 밑으로 아, 다시 해보자. 예. 밑에가 일단은 가본 적 있잖아. 위는 못 가봤지만은, 위로는 가본 적이 있다고요! 지금인가? 이야! 다시 하자. 공략글 안 봅니다. 공략을 보면서 하면 뭐더러 방송을 하세요. 전 안 합니다. 공략 방송 이런 거 싫어해요. 일은 여러분들 재밌게 했지만은 two는 공략을 보면서 곧이곧대로 따라하는 방송 저는 별로, 저는 그런 방송 안 합니다. 예. 가자! 씨발! 먼저 가, 먼저 가, 먼저 가. 왜 자꾸 기다리는 거? 이렇게 배려가 넘쳐. 먼저 가라고. 그렇지! 야! 됐어! 좋아. 치야! 와지! 씨발. 아, 뭐야! 잠깐만. 잠깐만, 그래서? 잠깐만. 그래서. 잠깐만, 여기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인데, 여긴 추진력이 됐지만, 여기는 추진력이 안 됐는데? 아, 한 번에 가야 되나 보다. 한 번에, 오케이. 어떻게 했냐? 다시 해보자. 아니야, 다시 한번 한 번에 갈 수 있어. 그래. 야, 똥 나오겠는데? <laughs> 잠깐만. 아, 똥 나오겠는데? 와우! 와우! 어떻게 했지, 얘들아? 얘들아, 어떻게 했냐? 얘들아, 어떻게 했냐? 어떻게 했냐, 내가? 어떻게 했지? 손 아파. 아, 이게 세게 누르면 세게 될 것 같은 그런 게 있잖아. 아, 손 아파. 아휴. 다시 간다. 와! 얘 점프하면 안 되지. 잠깐만, 여기서 살짝 점프. 아, 미친 새끼야!
아, 그걸 어떻게 갔는데 예병하고 있네! 아, 아, 하이. 다시. 어떻게 했는데, 여기, 씨발. 그래, 세게 누를 필요 없어. 천천히 눌러. 천천히, 천천히. 와! 이야, 이 새끼야! 이 씨발. 하이, 아! 우와! 아! 다시. <laughs> 다시, 예. <laughs> 좋아. <laughs> 다시, 예. 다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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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 죽은 게 어디야, 안 죽은 게 어디야. 어. 아니야, 좋아, 좋아. 오케이. 씨발. <laughs> 좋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와, 일단 여기 쉽게 가, 일단 쉽게 가. 여기는 일단 쉽게 가. 가는 법 알았어. <laughs> 아! 아, 가는 법 알았어. 근데 왼쪽 어떻게 하냐? <laughs> 씨. 다시, 다시. 아, 잠깐만. 아, 손이 아프다. 손 쓰지 마라. 어. 다시. <laughs> 야, 잠깐만. 손이 너무 아픈데? 할 수 있어. 아! <laughs> 할 수 있어. 아, 할 수 있어. 별거 아니야! 어! 야! 야! 다시, 이 밟고 바로 점프해야 돼. 그래, 볼 때. <laughs> 여기 바로 점프해야 돼. 간다. 와, 이거 진짜 근데 진짜. <laughs> 야, 저 존나. 할 수 있어! 샷! 샷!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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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된다, 된다. 아, 됐어, 됐어. 됐어. 야, 저기 된다. 아, 알았어, 알았어. 아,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이런 개. <laughs> 됐어. 아, 이런 개새끼! 아니, 화내지 않았어요. 저는 화납니다. 아, 형! 좋아, 232다. 간다, 샷! 야! 형! <laughs> 형! 의미 없이 그냥 지나가 버리기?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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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다. 아! 알았어, 됐어, 됐어, 됐다. 됐다. 됐어. 됐습니다, 여러분, 됐습니다. 여기서 딱 쭉 간 다음에, 예, 이렇게 간 다음에 여기서, 예, 여기서, 됐죠? 여기서는 밑으로 가서, 짭짭, 짭짭. 예. 제 둘이 양, 오른쪽에서 이렇게 짭짭으로 갑니다. 아, 너무 아깝다. 너무 아깝다. 아, 괜찮아요, 여러분들. 가능성은 봤습니다. 가능성은 있다고요. 시댕. <laughs> 가능성은 있습니다. 예. 전 봤죠, 여러분들? 저는 멘탈 별로 흔들리지 않아요. 근데, 야! 오케이. 근데, 후아하! 후아하! 후아아하! 아, 아, 예. 아! 아! 됐어. 치아야, 씨발! 하! 야! 다시 간다. 정확하다, 야빨리 버리라! <laughs> 아니야. 다이조부다. 야! 씨발. 아, 빨리 가자. 아. 지금이야! 씨. 야! 됐어, 야! 간다, 여기서. 자, 여기서. 치야. 다시 한번. 치야. 치야. 치야.
어떻게 했지? <laughs> 어떻게 했지? 안 돼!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네. 됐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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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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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어, 간다. 짭짭. 씨발, 새끼야! 이런! 이게 좀 늦게 점프하자. 예. 이게 좀 늦게 점프해야 될 것 같아. 빨리 점프하니까 레고를 밟네. 예, 좀만 기다리자. 아유. 감사합니다. 씨발아. 다시 간다. <laughs> 다시 간다. 난 나를 믿네. 누구보다도 나를. 야, 이런 개색. 쉣! 하야! 됐어! 난 나를 믿네. 누구보다도 나를. 어? <laughs> 좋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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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됐다. 자, 내가 떨어졌어. 그리고 치약! 오케이, 이거다. 오케이, 다시 한번. 야, 갔어. 내가 내려왔어. 그리고 치약! 오케이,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됐어, 됐어, 됐어. 와갔다! 와갔다! 치약! 야! 다시. 다시. 예! 좋아. 안 돼! 아, 야, 자꾸 세게 들어. 나도 모르게 손가락에 힘이 들어간다. 천천히 눌러, 모두가. 살살 눌러도 올라갈 수 있어. 살살 눌러. 살살. 세게 누를 필요가 없어. 살살 눌러. 살살. <laughs> 씨발, 진짜! 오니? 씨발, 진짜! 씨발! 씨발!
히앗! 제발 할 수 있게 해주세요. 제발 여기 도전할 때 제발 한 번에 좀 되게 해주세요. 한 번에 꼭 한 번에 좀 되게 해주세요. 됐어. 자, 기다려. 다시 기다려. 가서 닫다. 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다시. 아, 이런 개새끼! 씨발. 씨발! 날 던져라, 이 개새끼들아! 던져라! 쟤! 지지 않아! 씨발! 내가 지지 않아! 시양! 시양이야! 좋아. 좋아. 자, 다시 본다. 딱, 간다. 딱, 가, 가. 내가 내려가. 딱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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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갔어, 내려갔어. 근데 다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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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점프해도 다. 왜냐면 얘가 내가 점프할 때 얘가 움직이니까. 자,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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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딱 보니까 지금 여기서 점프하면 안 돼. 왜냐면 딱.